존경하는 청도 국민 여러분, 그리고 시청자 여러분, 청도군수 이성률 새해 인사드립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대망의 을미년 청량띠의 새해가 밝았습니다. 예로부터 양은 성격이 순박하고 유순하며 무리를 지어다니는 화목하고 평화로운 동물이라고 합니다. 국민 여러분, 지난해는 민선 6기 출범 등 대내외적으로 많은 변화가 있었지만 국민 모두가 군정에 적극 동참해 주신 덕분에 여러 가지 어려움을 슬기롭게 극복하여 많은 성과와 함께 희망찬 새 출발에 힘을 실어준 한 해였습니다. 새해는 국민이 안심하고 행복한 삶을 누릴 수 있도록 재난, 재해를 예방하여 안전한 청도를 구현하고 이웃과 함께하는 따뜻한 서민생활 안정의 맞춤형 사회복지 공동체 구현에 힘쓰며 고품질 농산물 생산 기반 확충과 신기술 개발로 농가소득에 전력을 다하겠습니다. 또한 수준 높고 품격 있는 문화관광도시로 만들고 자연과 사람이 함께하는 살고 싶은 친환경 생태도시를 조성하며 주민생활 불편 해소를 위한 국토 및 지역개발 등에 주력하여 지역 균형 발전과 경제 활성화에 역점을 두어 국민 모두가 행복한 군정을 추진해 나아가겠습니다. 희망찬 을미년 새해에는 5만 국민의 기대와 여망이 담긴 시책, 비전, 건의사항들이 이루어져 국민의 삶이 윤택해지고 밝은 미래 역동적인 민생청도, 아름다운 생명공원 청도가 되도록 저와 600여 공직자들은 최선을 다하여 국민이 행복한 희망의 새 시대를 열어가는 데 앞장서겠습니다. 을미년 새해에는 국민 모두가 건강하시고 온 가정이 항상 화목하시기를 바라며 소망하시는 모든 일을 꼭 성취하는 한 해가 되시기를 기원드립니다. 국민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